코인의 꿀수익 코꿀입니다. 지금 칠 년 만에 다시 미국이 셧다운을 돌입을 했는데요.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후 지금 처음이에요. 미국 역사상은 스물두 번째 셧다운입니다. 이때도 트럼프 정권 일 기였는데 지금 이 기 때도 발생을 한 거죠. 이 셧다운이 뭔지, 내 코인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코인 투자를 이대로 하고 있어도 괜찮은 건지 오늘 모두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을 위한 꿀팁까지 준비해뒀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제 영상 좋아요, 하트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이 셧다운은 쉽게 말하면 나라 지갑이 잠긴 상황이에요. 우리가 자주 말하는 코인의 lock-up 같은 그런 존재죠. 시월 일일 오후 한 시부터 셧다운에 들어갔습니다. 셧다운에 대해서 간단히 짚고 넘어가면요. 말 그대로 정부가 잠시 문을 닫는 상황입니다. 미국 정부가 일 년 동안 쓸 예산을 의회에서 승인을 받아야 하는데 민주당과 공화당이 싸우다가 합의가 안 되면 나라의 지갑이 잠겨버리는 거죠. 그러면 공무원들이 무급 휴가를 당하거나 국립공원 같은 서비스도 다 멈춥니다. 그런데 이게 우리 코인 시장에도 큰 영향을 준다는 거죠. 먼저 투자 심리가 위축이 됩니다. 셧다운 뉴스가 나오면 전 세계 투자자들이 불안해지죠. 아니, 미국이라는 나라가 예산도 통과 못 시켜서 정부가 멈춰? 이런 불안이 커지면서 주식시장도 흔들리고 위험 자산에서 돈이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코인도 변동성이 큰 자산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매도세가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단기적으로만 보자면 하락 압력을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셧다운이 길어지고 미국 정부 신뢰도가 떨어지면 달러 가치가 약해질 수 있어요. 달러가 흔들리면 투자자들은 대체 자산을 찾습니다. 금, 은, 부동산 같은 전통적인 안전자산도 있지만 지금은 비트코인이 디지털 골드죠. 달러가 약세를 보일수록 오히려 비트코인에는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줄줄이 다른 알트코인들, 밈코인들도 따라서 상승할 가능성이 커지는 거죠. 과거의 셧다운 평균 기간은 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일 기 만 십팔 년 십이월에는요. 무려 삼십오 일을 갔어요. 이렇게 또 가게 된다면 모든 자산이 비트코인, 우리 코인 시장으로 흘러 들어오게 되겠죠. 셧다운 뉴스가 나오면서 시장은 굉장히 민감해집니다. 합의가 될까 안 될까? 이 뉴스 하나에 가격이 출렁이죠. 특히나 단타 세력들, 큰손 투자자들은 이런 이벤트를 활용해서 가격을 위로 쏘았다가 아래로 흔들면서 이익을 챙깁니다. 그래서 이 셧다운 기간에는 코인 시장 변동성이 크게 확대되는 거죠. 단타 투자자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지만 준비되지 않은 투자자에게는 위험이 되는 거죠. 오히려 이럴 때에는 투자를 하지 않는 게 자산을 지키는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셧다운이 되면 공무원들은 모두 무급휴가라고 했죠. 그래서 미국의 에스이씨 같은 규제 기관도 인력이 줄어듭니다. 그러면 코인들의 이티에프 승인 그리고 새로운 규제 발표 같은 일정들이 모두 밀려나게 되죠. 이게 단기적으로는 불확실성이 커졌다 이런 신호여서 시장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역으로 보면요.
규제 부담이 일시적으로 늦춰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숨고르기 기회가 될 수 있고 장기적으로 기회가 더 펼쳐지는 거죠. 이렇게 양날의 검처럼 장단점이 있는데요. 단기적으로는 투자 심리가 위축돼서 가격이 하락할 수도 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우리에게 안전자산이라는 인식이 생기면서 상승을 할 요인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부정적으로만 볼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짧게는 하락인 거고 길게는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투자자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셧다운이 길어질 때 패닉에 빠져서 던지실 때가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저점 매수 기회를 노리는 좋은 타이밍이 될 수도 있거든요. 우리 코인들은 대체 자산으로 주목을 더 받기 때문에 오히려 더 강해질 수 있어요. 시장은 언제나 불확실하지만 그 불확실성 속에서 기회를 잡는 사람이 결국 수익을 가져갑니다. 셧다운 너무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오히려 준비하고 계시면 새로운 기회가 된다라는 거죠. 셧다운과 같은 글로벌 이슈가 우리 코인에게 직격탄을 날릴 수도 있고 기회를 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 가장 중요한 건 내 포트폴리오는 괜찮은지, 내가 들고 있는 코인들이 이런 이슈에 버틸 수 있는 코인인지를 반드시 점검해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아라. 이거 정말 많이 들어보셨죠? 투자를 할 때 하나의 자산에만 올인하면 시장 변동이나 예기치 못한 리스크가 생겼을 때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분산 투자 전략을 쓰셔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안정적으로 지켜야 하는 자산, 그리고 수익을 추구할 자산, 마지막으로 조금 더 공격적으로 접근할 자산, 이런 식으로 나누어 두어야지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균형을 맞출 수가 있거든요. 언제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이 전략 꼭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코인 시장처럼 변동성이 큰 곳에서는 더욱 그렇거든요. 무턱대고 한 종목에 몰아넣는 게 아니라 분할 전략과 분산 전략을 통해서 리스크를 줄이고 기회를 넓혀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서 꼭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내가 가진 포트폴리오는 한쪽으로 치우쳐 있지 않은지, 혹시나 한 바구니에 다 담아두고 백 퍼센트 몰빵을 하고 불안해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보험을 들 때도 혼자서 대충 계산하고 가입하고 이런 거 아니잖아요. 꼭 보험 설계사에게 상담을 받죠. 전문가가 이렇게 체크를 해줘야 내가 놓치고 있는 부분을 짚어주고 맞춤 전략을 알려주기 때문이죠. 코인도 똑같습니다. 혼자서 차트 보면서 불안해하거나 같은 처지인 커뮤니티 글 몇 개 읽고 감으로 대응하는 것보다 코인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서 방향을 확인하는 게 훨씬 더 안전하다라는 거죠. 여러분이 지금 가장 궁금해하시는 거 이런 거 아닐까요? 내가 들고 있는 코인이 괜찮은지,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 전략을 잘 하고 있는 건지, 혹시 내가 너무 고점에서 잡고 손실만 키우고 있는 건 아닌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제대로 알고 가셔야지 이 불확실한 시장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길 수가 있습니다. 제가 늘 강조하지만 투자는요, 정보와 전략의 싸움이에요. 혼자 불안해하지 마시고 검증된 지표와 전문가의 시각을 참고하시는 것만으로도 훨씬 큰 차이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코인들이 괜찮은 건지, 아니면 전략을 수정해야 수익이 더 날 건지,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꼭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한 번의 체크로 결국은 큰 손실을 막고 더 큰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지금 글로벌 시장이 흔들리고 셧다운 같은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준비된 사람만이 기회를 잡습니다. 그러니까 불안하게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내 시드를 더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서, 수익을 위해서 여기 있는 제 폰번호 공일공 이칠삼팔 이오팔일 여기로 수익이라고 한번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부자로 수익만 가지고 졸업하실 수 있게 끝까지 도와드릴게요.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파란색 링크를 한번 눌러주시면요. 여러분이 필요할 만한 것들 준비해뒀습니다. 실시간 소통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여길 체크해주시고 저희 방에 있는 천 분 이상의 다른 투자자분들과 함께 꼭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보유 종목 상담은 현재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해서 마이너스로 손실이 심하거나 좋은 매도 시점에 대해서 상담 원하시는 분들이 체크해주시고요. 일, 이 주 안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급등 종목 추천, 그리고 락업 해제에 대한 고래들의 일정 자료, 이렇게 원하시는 부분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 거 다 필요 없이 차트에서 매수 매도 표시가 딱딱 떴으면 좋겠다, 이걸 원하시는 분은 이 부분 눌러주시면 되고요. 모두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거 체크만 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되고요. 문자와 설문지 중에서 여러분들이 편하신 걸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드리는 이 꿀 수익 정보들 전부 다 챙겨가세요.